안녕하십니까, 메타트레이더입니다. 어, 먼저 그 금일 영상 전에 좀 부탁 말씀 드리겠습니다. 아, 구독과 좋아요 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찍을 때마다 어, 좋아요가 열 개도 안 나오는데, 아, 여러분들의 좋아요는 저에겐 도움이, 도움이 많이 됩니다. 네, 또 유튜브도 좀 오래 해보고 싶어서요. 좀 구독자 이천 명도 한번 올해 한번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추세 매매를 하는데 돈을 잃는 이유에 대해서 뭐 말씀드리려 합니다. 많은 분들이 추세 매매도 해보셨겠지만, 아, 추세 매매로 돈을 벌었다는 이야기는 정말, 어, 많습니다. 어, 뭐 제가 하는 이 제시 리버모어의 이 Pyramiding 매매, 이렇게 추가로 들어가는 또 이런 게 대표적이고, 그 다음에 이제 천구백팔십 년대 그 유명한 그 터틀 트레이더, 여러분, 네, 제자 키워가지고 막 했죠. 이 리처드 데니스, 뭐 이분도 있습니다. 어, 단타도 있습니다. 있는데 순간 뭐 몇백억, 몇천억씩 버는 분들도, 어, 있는데 결국에 마지막에 다 좋지 않아요. 다 까먹고 거지된 이야기가 되게 많고, 아무튼 단타는 그 사람이 매매를 어, 돈 벌고 나서 전혀 안 하는 단계, 이 끄는 단계가 온다면, 어, 뭐 성공했다고 말할 수 있겠죠. 그런데 그만큼 단타는 끝까지 돈 벌기가 쉽지 않고 뭐 본 적도 없습니다. 그래서 추세 매매를 해야 되는데, 이 추세 매매로 성공한 이 투자자들이, 예, 정말 많아요. 그래도 우리도 추세 매매를 하는데, 근데 왜 수익을 잘 내지 못할까? 이유가 뭘까? 보통 우리가, 아, 이 매매를 할 때 많은 지표를 이용을 합니다. 좀 차트만 보기는 좀 이렇게, 어, 번거롭죠. 그래서 좀 더 편하게 지표를 많이 보는데, 우리가 사용하는 지표 대부분, 그러니까 뭐 일목균형표, 엠에이씨디 뭐 등등 이런 지표들 대부분이 이 지표를 분석해 보면 이제 지표가 만들어지는 원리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 꺼내서 보면 이동평균선을 이용한 지표가 구십 퍼센트 이상이에요. 이동평균선. 이동평균선이라고 하면 그 우리의 일봉, 예를 들어서 일봉이다 그러면 이렇게 오일선이다 그러면 봉 다섯 개의 종가를 합쳐서 나누기 오 하면 오일선이죠. 이런 일보 이동평균선, 이 평균값 그 선으로 나온 거죠. 이 이동평균선이 이제 중요하죠. 지표에 다 이용이 되는데, 이제 간단하게 한번 차트를 보면서 좀 설명을 드리면, <clears throat> 자, 이건 나스닥이고, 이 차트는 나스닥이고 일, 일봉 차트입니다. 이렇게 지금 오일선하고 어, 이렇게 이십일선하고 이렇게 맞닿을 때마다 이렇게 교차가 하방으로 떨어지면 데드 크로스, 이렇게 상방으로 오면 골든 크로스, 뭐 이렇게 말하, 이제 단어가 있죠. 단어가 굉장히 멋진 단어인데 이때마다 이제 이렇게 시세가 나오긴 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나스닥도 이때 들어갔다면 뭐 굉장한 수익이죠. 이때 하락, 어, 이때 매도를 들어갔다면 또 굉장히 수익이 나올 것이고, 어, 이, 이때마다 전 세계의 모든 트레이더들이나 또 프로그램도 이 이동평균선 이 교체할 때마다 반응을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이 이용하는데, 문제는 이 차트를 보시면 이렇게 골든 크로스가 나오고 이렇게 위로 상승하고 하락하고, 이제 이거는 아주 큰 추세이죠. 일봉이니까 우리도 일봉 보고 매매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현재 지금 오천사백 불의 수익 중이기도 하고, 음, 그런데도 수익이 안 나오는 것은 바로, 어, 휩소, 이렇게 이제 박스장이 생길 때가 이제 문제가 일어납니다. 예를 들어서, 어, 이때는 하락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수익이 크게 나왔는데, 이때 매수 나왔는데 이만큼 이제 손절하고, 또 이만큼 매도 들어갔는데 이렇게 또 올라가 버려서 손절하고, 이 차익이 이때는 수익이 크고 이때 한, 한 번, 두 번 손절해 버리면 이거 싹 까먹어 버립니다. 이 휩소, 요거, 요거 한 번에, 이거 한 번에 이때 먹었던 이 모든 수익이 다 까먹어 버려요. 지쳐요. 지쳐요. 매수 나왔는데 다시 떨어져 버리고, 데드 크로스 나왔는데 올라가 버리고, 그죠? 골든 크로스 나왔는데 다시 데드 크로스 나오고. 근데 이렇게, 에, 이 박스장 때 이 추세 매매가 많이 죽어버리죠. 추세가 안 나오니까. 이 전체적으로 이 시장을 보면 보통 한 육십 퍼센트는 이런 박스장, 그리고 추세장이 한 사십 퍼센트 뭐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런데 문제는 이 박스장에서, 어, 돈을 다 까먹어 버린다. 추세장일 때는 돈을 버는데, 그렇다고 이때 매매를 안 할 수가 없죠. 추세가 나오면 안 되니까. 이때 아, 꼭 안, 내가 매매를 안 하면 추세가 나와버려요. 원래 그렇습니다. 원래. 그런데 내가 또 진입하면 빡 이렇게 휩써가 나와서 손실 손실 되는 거죠.
이렇게 손절을 계속 하면서 할 수밖에 없어요. 왜? 추세는 그렇게 자주 나오는 게 아니야, 아니지 않습니까? 한 번 나올 때 크게 먹는 건데 그때 놓치면 의미가 없잖아요. 이렇게 추세 나오면 이게 또 언제 나오겠습니까? 그래서 이걸 계속 손절 손절 하다 보면 손실 나와버려요. 저도 이러한 매매를 십 년 가까이 했습니다. 이때 당시에 이런 매매를 이제 저도 십 년간 할 때에 그렇다고 이제 돈을 많이, 어, 돈도 많이 벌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때 요령을 많이 피웠죠. 뭐 물량을 마틴으로 한다든지, 이때는 뭐 두 개, 세 개, 또 두 개 먹을 때는 좀 많이 싫고 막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좀 되게 어려웠어요. 어려웠는데 뭐 그렇게 크게 이제 그래도 추세 매매니까 잃지는 않아서 그랬는데 좀 힘들었죠. 그러니까 자꾸 그때에도 이제 단타를 막 기웃거리고 막 이랬었는데, 이제 이때 제 대안은 이 일봉을 분봉으로 바꿔서 좀 더 차트를 좀 작게 만들어 보고, 이평선을 이십일선이 아니라 뭐 삼십일선, 이십칠일선, 뭐 육십일선 이렇게 늘려도 보고, 오일선이 아니라 이일선, 삼일선 뭐 이렇게 줄였다 보고. 그런데 꼭 시장이 제가 만들어 놓은 이런 변동폭을 줄이거나 늘리면 시장이 그렇게 안 움직여요. 좀 추세를 크게 먹으려고 이런 신호를 좀 덜 나오게 하려고, 덜 나오면 좋겠죠. 매매를 안 하니까. 좀 크게 먹으러 가면 어? 신호가 아예 안 나와버리거나 추세를 완전히 비싸게, 너무 비싸게 사버리거나, 그래서 수익이 별로 안 나요. 또 크게 해버리면 이렇게 진입 가격도 비싸지고 또 아주 큰 추세가 나오지 않으면 그냥 본절에 나오게 되고 좀 그래요. 그렇다고 작게 만들어 놓으면 또 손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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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절, 뭐 추세가 좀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추세가 한번 눌려주고 가면 또 신호가 나와버리고 뭐 이렇게 신호를 다 까먹게 되죠. 되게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이제 신호 차트 이런 것들의 그런 게 좀 단점이더라. 추세 매매하는데 아 그렇게 막 재미가 없더라, 수익이. 그래서 추세 매매를 되게 어려워하죠. 그러니까 추세상은 상관없어요. 돈 다 벌어, 신호대로 하면. 근데 박스장에서 신호대로 하다가 다 돈을 잃더라. 즉 추세 매매는 이 힙소 박스장에서 대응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러면 이 보시는 자와 같이. 그래서 제가 생각해낸 게 바로 박스장은 손절을 안 하는 겁니다. 손절을 안 하는 겁니다. 제가 한, 제가 이제 생각하는 게 손절을 안 합니다.
그러면 이 박스장에서 수익이 보존이 되겠죠. 손절 안 하니까. 손절 안 합니다. 근데 뭐 자세한 내용은 이제 그 영상에 다 제가 다 올려놨으니까요. 좀 보시면 좋겠고, 이제 더러 이런 말씀들을 합니다. 아, 이 박스장 나오면 위아래 양방향으로 다 먹으면 안 되냐 이렇게 말씀도 하시는데, 이 박스장도 사실은 시장이 지나가고 난 이후에 알 수 있는 후행성, 현재 지금 이 시장이 박스장인지 알 수 있는 길은 없습니다. 지나가고 나니까 알 수 있는 거죠. 현재 상황에서 이 손실을 줄이고 대응하는 방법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게 우리가 하고 있는 지금 양방향 추세 매매인데, 도로, 어, 도로 이제 다른 유튜브에 양방향 거래하는 분들을 보니까 대부분 전부 단타이거나 또 위아래 다 먹는 전략입니다. 여기서 매도치고 여기서 매수치고 매도치고 뭐 이렇게. 그러다가 추세 한번 나오면 왕창 털리는 거죠. 이게 추세장이 가능하지 않아요. 엄청난 손실, 아니요, 무조건 마진콜이죠. 위아래 상방 하방 다 먹는 매매가 어디 있겠습니까? 만약에 이런 게 있다면 배 터져 죽을 겁니다. 제가 생각하는 양방향 매매는 헤지, 즉 손실을 줄이고 방어하는 매매이지, 네? 이거를 양방향에다 양쪽 다 먹는다라는 개념이 아니죠. 이거 되게 얼척 없는 거죠. 그런 게 어디 있겠습니까? 수익은 그러니까 이 박스장에서 우리가 잘 손실을 내지 않고 잘 버티기만 하면 손실을 내, 수익은 안 나겠죠. 추세장이, 그 박스장이니까. 우린 추세매매니까 수익은 안 나는데 손실을 잘 컨트롤하면 시장이 이제 움직이는 만큼 이제 수익이 나오는 거죠. 추세매매니까. 목표치도 없습니다. 얼마큼 갈지 아무도 몰라요. 어디까지 갈지 상상할 필요도 없고 스트레스 받을 필요도 없고 그저 시장에 순응하기만 하면 됩니다. 안 움직일 때 이렇게 방어, 즉 양방향 능력, 양방향 능력만 갖추며, 갖추고 있으면 됩니다. 추세가 나오지 않을 때는 돈을 지킨다. 잃지 않아야 된다. 이런 말씀 드리고, 위아래 다 먹는 양방향은 없습니다. 아, 추세 매매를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연구하십시오. 연구. 연구하십시다. 추세 매매를 하는 건 맞아요. 우선 추세 매매를 하는 건 맞습니다. 추세 매매를 하는 건 맞아요. 단타 아니에요. 단타는 절대 하면 안 돼요. 안 돼요. 이런 영상, 단타하지 말라는 영상도 무수히 많으니까 한번 보시고, 추세 매매를 하는 건 맞는데 이 추세가 나오지 않는 장에서는 어떻게 버티고 방어해야 하는지, 저는 양방향 전략을 쓰지만 저는 저보다 훨씬 더 좋은 방법이 있으리라 저는 믿습니다. 제가 신은, 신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음, 여러분 다 같이 연구하시고, 어, 여기서 중요한 거는 제가 하는 양방향 매매는 매수, 매도, 롱, 숏 동시 보유하게 되는데, 이렇게 동수, 동시 보유하게 되면 증거금이 늘어나잖아요. 일반 해외 선물, 국내 선물 증권사 계좌. 근데 우리 메타포 계좌는 증거금이 영이 되죠. 매수 하나, 매도 하나 이렇게 들고 있으면 둘이 같잖아요. 매수도 들고 있고 매도도 들고 있고 롱 하나 들고 있고 숏 하나 들고 있으면 이게 위아래 움직이든 손익이 같아지잖아요. 그래서 증거금 영이 됩니다. 영. 돈이 들지 않아요. 그래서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대응이 가능한 겁니다. 메타포만 양방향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메타포를 사용하는 거고, 어, 제가 이 일주일에 한 번씩 오프라인으로 이제 교육하려고 계획하고 있는데, 이번 주는 대전이죠. 저번 주 영, 광주에서 있었고, 이 영상이나 카톡으로 이렇게 막 설명드리기가 좀 한계가 있더라고요. 좀 이해를 잘 못 하시는 분들도 있고, 좀 헷갈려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서 어, 오프라인 모두 좀 한 번씩 참여하셔서 좀 궁금하신 거 물어보시고 좀 제대로 된 양방향 전략 좀 이해해 주시, 어, 이해가 되길 바라고, 아직은 무료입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